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보다 가까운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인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해요. 코인 사기가 정말 많은데요. 제가 지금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상담을 받을 정도로 진짜 코인 사기가 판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참 금리 문제, 미국 연준 등 발언 등의 문제로 코인장이 참 많이 좋지 않잖아요. 저도 이제 암호화폐 사건들을 많이 진행하면서 업비트 시세창을 확인하고는 하는데요. 만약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정말 현재 급락과 변동성으로 인해서 참 마음고생이 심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약해진 우리 마음을 이용하는 게 바로 코인 사기꾼들이에요. 손실이 큰 상황에서 다가오는 이 사기꾼의 유혹, 막 손실을 복구해주겠다 하는 유혹에 본인도 모르게 그 유혹을 이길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 복구해야 된다라는 마음이 간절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기꾼들이 손해를 금방 회복할 수 있다면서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계속 하는 거죠. 거기 휘둘리다 보면 정말 남아있던 내 돈마저 모두 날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자, 먼저 오늘은 최신 코인 사건, 사기 사건들 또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만나보시기도 하지만 또 코인을 하시는 분들, 수많은 코인 유튜버 분들의 방송을 많이 보잖아요. 코인 유튜버들의 방송을 보면서 코인 유튜버 방송에 댓글을 남기기도 하고요. 해당 유튜버가 운영하는 카페에 가입해서 글을 쓰기도 하죠. 그런데 그랬을 경우에 어김없이 어느 모르는 누군가가 쪽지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댓글 남겨놓기도 하고요. 내 글에. 하는 말이 다 같습니다. 손실이 크신 것 같다. 요즘 트레이딩 어떻게 되고 있냐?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하면 지금 큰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냐? 그리고 나서 하는 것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자신이 운영하는 투자회사가 있고 이 투자회사의 계약에 가입하라는 겁니다. 투자금을 입금하면 전문가들이 투자자가 가진 투자금을 운영해서 수익을 남겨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펀드 같은 것인데요. 문제는 투자금을 받고 운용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하면서 투자금 회수가 불투명해지는 경우가 부지기수라는 것입니다. 무슨 무슨 법인이라고 해서 마치 제대로 된 회사인 것처럼 투자 약정을 하지만 사실은 그런 회사는 없고 페이퍼 컴퍼니 이런 경우가 많고요. 투자자의 투자금만 가로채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손실을 빨리 회복해주겠다고 하면서 마진거래 리딩을 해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해야 하는 것이 국내에는 코인 선물 거래소가 없습니다. 현물 거래소가 있는데요. 업비트, 빗썸 이런 것들이죠. 만약 선물 거래소가 있다고 하면 사기입니다. 선물 거래소라는 것은 코인 투자에도 주식처럼 보증금을 일부 걸고 코인이 오르고 내림에 따라서 몇 배수 베팅을 해서 수익이나 손실을 보게 되는 그런 것을 말하는데요. 현재 국내는 코인 선물 거래소가 없고 현물 거래소만 있습니다. 현물 거래소 중에서도 이제 제일 유명한 것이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등이 대표적인 4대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이 사기꾼들이 어떻게 사기를 치냐면요. 좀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선물 거래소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그런 외형을 가진 거래소라고 하면서 좀 뭐 중소 거래소 홈페이지를 만들고는 이 거래소에서 자신이 리딩하는 대로 롱숏에 베팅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롱숏에 따라서 수익이 막 나는 것처럼 보여요. 수익금이 막 올라가고 막 뭐 숏에 베팅했을 때 또 막 이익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하다 보면 롱숏으로 인해서 수익금이 모두 청산이 당했다고 하면서 나의 투자금 전부가 제로가 돼요. 그런데 이 거래는 전부 조작된 것이고 이 화면상의 거래소 역시 가짜 거래소입니다. 그렇게 해서 투자자의 투자금을 전부 가로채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이러한 사이트 또는 범죄자가 국내에 있다면 그나마 수사기관에서 여러 가지 추적을 통해서 이 범죄자를 잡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범죄자가 트위터나 텔레그램 등을 이용해서 연락하거나 해외 거래소, 해외 사이트에 돈을 맡겼거나 그러면 참 범죄자를 잡기가 쉽지 않아집니다. 그래서 참 이런 범죄가 정말 횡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범죄를 막기 위해서는 세금을 부과하더라도 코인 시장이 빨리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자산 시장으로 인정을 받고 투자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제도권에서 이런 범죄자들의 지갑을 관리하거나 지갑에 대해서 지급 정지를 하거나 압류할 수 있는 이런 절차가 법적으로 마련돼야 되는데요. 이런 절차가 아직은 좀 명백히 없다는 것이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내년부터는 국내에서 코인 거래에 대해서 과세를 한다고 하니까 아마 제도권 하에 코인이 들어가고 제도권에서 자산을 보호받을 수 있는 수단이 좀 생겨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역시 코인 리딩을 해주겠다고 하면서 리딩에 대한 약정을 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이 계약서들을 받아보니까요. 몇 주 또는 몇 달간의 계약기간을 설정해두고 투자자로부터 수백부터 수천까지 금액을 막 가로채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전문가가 없어요. 그럼 리딩을 해주는 것도 수익이 나면 그만 안 나면 그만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굉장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처럼 해서 이런 투자 코인 리딩 약정을 체결하는 건데요. 코인판에 전문가가 누가 있을까요? 그쵸? <laughs> 그냥 아무런 픽을 주고 이를 따라서 매매해서 투자금은 투자금대로 손실이 나고 약정에 따른 계약기간 동안 리딩비는 별도로 지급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결국에 리딩비만 사실 추가로 날리는 셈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코인을 공부해서 저도 공부한다고는 하고 매매를 하지만 일반 투자자들이 코인을 매매해서 수익이 나게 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주식시장에서도 참 버는 사람보다 잃는 사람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참 수익이 나려면 우량 주식을 사서 장기 보유하는 것처럼 워렌 버핏처럼 정말 전망이 좋은 코인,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사서 장기 보유하지 않는 이상은 수익이 크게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만약 위 사기에 대해서 고소를 하실 경우에는 업비트나 빗썸 등 해당 거래소에 들어가셔서 거래 내역을 보시고 상대방의 지갑 주소와 transaction ID라고 있어요. 말하자면 계좌 거래 내역 같은 것인데요. 이런 아이디에 대한 주소를 전부 출력을 하셔서 꼭 지참을 하셔서 변호사를 상담을 하고 경찰서를 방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내역이 있어야 수사기관에서도 이 상대방이 지갑에 돈이 남아있는지 확인을 하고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최신 코인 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정말 코인 사기 피해가 너무 크고 상담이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요. 참 코인이 은행 계좌와 달리 참 손해 회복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대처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사실 이미 사기를 당하고 나면 이미 늦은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고요. 꼭 국내 4대 거래소만 이용을 해서 그나마 이용을 하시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인 사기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꼭 코인 사기 당하지 마시고 코인이 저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인 시장에 대해서도 저도 전혀 부정적으로 생각은 하지 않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도화된 보호가 전혀 없다는 것이 이 투자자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안타깝고 얼른 좀 이런 부분들이 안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자님들도 꼭 이런 부분 조심하셔서 꼭 거래를 하시고 또 도움이 필요하시면 카카오톡 박리나 변호사 검색을 하시고 댓글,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